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풀고 가보겠습니다. 자, 백이 둘 차례입니다. 흑이 치중을 딱 갖다 놓고 요 백돌을 잡았다고 우기는 장면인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흑의 약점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먹여치고 나면은 여기 빠지는 게 선수가 되죠. 자, 근데 보강을 했을 때 이제 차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놔버리면 살 길이 없죠. 이건 이렇게 놓더라도 그냥 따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놔도 그냥 이으면은 내점 자꾸 잡히는 모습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먹여쳐 놓고 뭐 이런 거 두는 것도 다 받아줍니다. 이거 궁도가 살 수 있는 궁도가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첫 수는 일단 무조건 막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만약에 흑이 이렇게 뛰는 것은요, 이게 빠지는 게 선수죠. 뭐 하나 먹여쳐 놓고 빠져도 되겠고요. 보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꼬부리게 되면 이어봤자 이곳은 비기니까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요, 둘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도 뭐 여기 먹여치고 뭐 이렇게 빠지는 선 역시 안 됩니다. 이거 아까 안 되는 모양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아이고, 여기 점이죠. 단수를 치는 것은 그냥 이어서 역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요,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이 순간 이걸 딸 수밖에 없겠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따냈을 때 이쪽을 좀 맛보기니까 살아버리므로 무조건 따는 수밖에 없는데요. 자, 여기서 이런 데 두는 것은 여전히 안 됩니다. 사는 궁도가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만히 단수를 치는 수입니다. 자, 흑이 만약에 이걸 이렇게 패를 안 내주기 위해서 잇는다면요. 자, 이때 먹여치고 나서 이쪽으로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딸 수밖에 없겠죠. 그때 뒤에서 가만히 몰아보면요, 이을 수가 없는 노릇이죠. 그리고 이 모양이 이렇게 어딘가 보강을 한 후에 때리고 여기 치중 가는 수를 노릴 수 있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가 손을 뺄 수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치중할 틈이 없죠. 그래서 결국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요, 이렇게 놓고 이때 먹여치는 수가 좋았고, 가만히 단수를 치게 되면 결국 이쪽 부분 약점을 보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따내면서 결국 이 모양은 패가 되는 모습이죠. 자, 간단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무조건 막아야 되고요. 여기서 결정해 놓으면 모든 게 악수입니다. 여기 놓을 때 여기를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고요. 딸 때 가만히 막아서 결국 이 모양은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모양입니다. 자, 만약에 잇는다면은 먹여치고 또 먹여치고 단수를 쳐서 결국 어딘가 보강을 할 때 여기 따는 게 선수죠. 이쪽이 단수에 걸립니다. 결국 이 보강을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사는 수가 있으므로 이것은 뭐 흑의 대실패죠. 따라서 결론은 이 장면에서 먹여치고 단수 칠 때 보강하고 때리면서 패로 끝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